건강으로는 좋습니다. 건강도 좋은데 새로운 소개팅의 인연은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여러분. 투자도 안 되고 조금 힘드네요. 닭띠가 삼월까지 많이 힘듭니다, 여러분. 이제야 취업의 운이 오고 자리 변동이 오고 이동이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닭띠 월별이 왔습니다. 닭띠는 어떨까요? 자, 갑진년의 닭띠는 음력 일월달이 되니 건강으로는 좋습니다. 건강도 좋은데 이동수가 막혀요. 이사운도 막혀버립니다. 내 있는 자리가 뜨기가 조금 어려운 운이 왔습니다. 닭띠가 동서남북이 막혀가죠. 그런데 건강은 조금 좋은 운으로 오고 있고요. 자, 그렇게 답답하게 가고 이월이 왔어요. 이월이 왔더니 조금 <laughs> 부부관계, 연인관계 이 사이가 자꾸 멀어집니다. 어, 자꾸 소통으로 인해서도 힘들어지고요. 이 연인 사이가 힘들어지고 부부 사이가 좀 멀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니 어, 또한 잘 참아내셔야 돼. 인내심을 가지고 어, 잘 넘어가셔야지. 이월 달에 힘들다고 다 놔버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새로운 소개팅의 인연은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좋은 이월도 있는 사람이 있지만 좀 나쁜 이월도 있네요. 이별수도 있고 공방, 자꾸 떨어지는 운이 오고 있습니다. 자, 삼월로 왔어요. 삼월로 왔더니 금전으로 손실의 소식도 오고 금전관계가 시끄럽고 투자도 안 되고 조금 힘드네요. 닭띠가 삼월까지 많이 힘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어딘가에 투자하려고 그러고 주식이든 코인이든 조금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닭띠가 잘못해버리면은 큰 손실이 오게 생기셨습니다. 사월입니다. 사월에는요, 시비도 있고 다툼도 있고 실수도 하고 그래서 또 이게 관재까지 들어오게 생겼습니다. 닭띠는 사월이 많이 힘들겠어요. 사월 달에 많은 힘든 일이 있으니 돌다리를 두들기고 하시고요. 사월 달에는 사람들하고 조금 다툼할 일 있는 것도 조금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힘든 사월이 좀 돼가고 있네요. 자, 오월로 들어왔어요. 오월로 들어왔더니 이제야 취업의 운이 오고 자리 변동이 오고 이동이 왔습니다. 금전도 내가 움직이는 운이 오고 있습니다. 닭띠가 오월로 들어오니까 금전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 소리는 취업에 힘들었던 취업이 좋은 소식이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도 있고 직장의 이동의 운도 왔습니다. 자, 이제는 오월이 넘어가고 편안하게 가고 이제 유월 달엔 바빠지겠습니다. 유월 달에는 내가 많이 바쁘나 그렇다고 내가 사업이든 직장이든 완전 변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유월도 이동수가 있고 사업을 할 수 있는 문이 열렸어요. 그러나 직장 변동이나 내 업종 변동은 안 됩니다. 이동수하고 문이 열린 것 뿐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차이가 있으세요. 그러니 이거는 꼭 확인하시고 완전한 이 변동을 하거나 바꿔서는 안 됩니다. 이동수만 있고 이사운만 있는 분, 부분적인 겁니다. 자, 닭띠가 오월 들어오고 유월 들어오니 숨이 열려고 숨이 트입니다, 여러분. 자, 칠월도 팔월도 또 기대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띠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